강추위 속 수도권 등 서쪽 지역 곳곳으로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. 오늘 낮까지 눈은 오락가락 이어질 텐데요. 경기 남부 지역에 예상되는 적설량은 1에서 5센티미터 정도입니다. 영하권 추위 속에 눈이 얼어 도로가 미끄러울 수 있으니까요. 오가실 때 교통안전에 각별히 주의하셔야겠습니다. 또 오늘 늦은 밤부터 내일 아침 사이 경기 남부에 다시 눈이나 비가 내릴 것으로 전망됩니다. 내일은 다시 낮 기온이 오르면서 한낮 최고 기온 8도까지 오르는 등 추위가 누그러들겠습니다. 오늘 하늘엔 가끔 구름 많겠고 낮까지 비나 눈이 이어지는 가운데 한낮 최고 기온은 수원이 5도, 화성이 6도로 어제에 비해 4도에서 6도가량 기온이 오르겠습니다. 내일부터는 낮 기온이 오르기 시작하면서 당분간 한파 수준의 심한 추위는 없을 것으로 전망됩니다. 눈이 오는 날 눈과 비가 얼어붙으면 도로에 블랙아이스가 생길 수 있는데요. 이 구간에서 속도를 내면 미끄럼 사고 확률이 매우 높아집니다. 차간거리는 2배 이상으로 늘려 운전하고 평소보다 20% 이상 감속해 안전 운전해야겠습니다. 또 걸어 다닐 땐 굽이 낮은 신발로 보폭을 줄여 걷는 등 안전에 더욱 신경 써 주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날씨와 생활정보였습니다.